맛있는 이너 뷰티
먹방!
좋은 걸 먹어야 피부도 좋아지는 거지.
아.
대박!
아저씨, 아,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족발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실 듬뿍 담은 별책 프로!
언니네핫초이스 스페셜 에디션.
야하다.
오늘의 콘셉트, 맛있는 언니들의 맛있는 이너 뷰티
먹방!
아,
그치?
내가 바라던 게 이거야.
맛있겠다.
좋은 걸 먹어야 피부도 좋아지는 거지.
아, 대단하네요.
맞지, 맞지.
그래서 또 요즘 가을철에 피부도 파삭파삭하잖아.
자,
그러니까.
이 가을철에 먹을 수 있는 이너 뷰티 어떤 게 있죠?
그렇지.
우리 콜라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콜라겐 하면 이미 뭐 딱 나오잖아, 답이.
뭔데요?
족발이죠.
아, 콜라겐 하면 바로 족발이에요?
그렇죠.
언니 진짜 똑똑해, 먹는 거에 대해서는.
장난 아니지.
콜라겐이 어떤 게 좋죠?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동물 껍질이나 아니면 연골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특수 단백질. 이걸 먹으면 피부가 탱탱해지고 그 쫀득쫀득하잖아요.
어?
족발. 어?
족발 아니야? 여기 고추장 묻혀놨네.
좋아. 자, 손이 맵죠? 매운 족발.
너무
아우, 야,
어때요?
맵겠다.
장난 아니다, 야.
족발이죠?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와.
네, 와, 너무 좋다.
오.
너 봐, 봐봐.
이거 뭐야, 이게?
근데 이게 뭐예요?
먹읍시다. 됐어.
이런 거 하지 마.
싫어!
음식 가지고 장난치지
하지 마!
뭐
마!
이런 거 하지 마.
건데? 가위바위보.
아, 난 안 할 줄 알아서.
빨간색, 파란색인데 파란색이 뽑히면 먹는 거야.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어?
나 정말
아, 뭐야.
음식하고 장난질하나, 이것들이 진짜
아,
나 말
정말.
다 먹으려고 여기 왔네.
다 엎어, 그냥, 어? 빨리 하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뭐 그럼 내 얼굴 두 개가 나오고 빨간 거부터 나와야 되네.
아, 섞어요, 섞어, 섞어.
순서 잘 정해야 돼.
그니까, 나올 거면.
순서 잘, 이것도 되게 중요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1등.
아, 안 내면 진 거 뭐?
가위바위보.
아.
먼저 뽑읍시다.
나 지금 잘 뽑은 것 같아.
여기부터 고르는 거야. 들어야 돼.
나만 살짝, 나만 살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보면 안 돼.
아!
돼, 안 돼, 빨리.
자, 뒤집어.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셋.
야!
셋.
야! 예! 제가 뽑았으니까 한 점만 주시면 안 돼요?
기다려보아라.
아.
자, 하나,
둘,
빨간색, 빨간색 박나래.
둘, 하나, 둘, 셋.
둘,
빨간색 박나래.
하나, 둘, 셋.
둘. 제발 빨간 이국주, 빨간 이국주.
거짓말하고 내 얼굴 파란색 아닐 거면 둘 중에 빨간 거 나온다.
아, 제발.
아니, 안 돼, 안 돼.
어떡해.
나 못 먹을 각오하고 니네 하나 내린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언니야! 언니야!
오케이.
택시, 택시 좋아해?
족발 주세요.
이거 뭐야?
우리
계란찜!
계란찜 탱글탱글한 거 봐. 어머머머 세상에 봐봐. 탱글탱글. <laughs>
계란찜이 두 개 나왔어.
계란찜 두 개 나왔다. 우와. 상추 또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에 풍부한 상추, 또 여기 또 부추 또 굉장히 또 스팀 나면서 굉장히 좋은 그렇죠.
이게 또 남자한테도 좋잖아요.
입천장 다 되어라.
아, 이게 계란찜은 어디에 좋은 건데?
하나도 안 부럽네, 나는 진짜.
족발 먹을 때 좋아요.
아.
<laughs>
아니, 족발은 어디에 좋은데?
족발은요, 피부 노화에 좋고 그다음에 탄력 증강, 눈의 건조를 줄이고 그리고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죠. 아이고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좀 진짜.
대박!
일단 제가 그러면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상추 싹 해가지고 명이나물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오, 명이나물 이렇게 같이 싸 먹어요. 아.
콜라겐 덩어리.
자, 양파 넣고 마지막에 어리굴젓 있죠?
양파. 어리굴젓.
웬일이야.
부추 안 넣어요?
이 족발의 쫄깃한 맛하고 이 불맛이 만나가지고 입에서 폭발!
안 터졌는데? 뭐 폭발이야. 안
멀쩡한데?
빵!
터졌는데.
이거 먹고 바로 또 계란찜. 예.
이거 먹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만 싸줄게. 내가 어떻게 먹으려고 했는지 싸줄게, 내가.
예. 아, 알겠습니다.
박나래 씨 싸드릴게요.
잠깐만, 그거 바닥에서 그렇게 싼다고?
아니, 닦았어, 닦았어.
예. 아, 이국주 지금 김밥 싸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먹으려고 했. 와.
와.
우와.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먹냐. 왜냐면 이게 뜨겁잖아요. 이걸 넣으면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러니까 식히는 걸로 명이나물로 하는 건 거지. 아유, 먹을 줄도 모르는 것들이 이걸 먹고 있으니.
아니, 근데
아이고, 정말. 나래 씨! 아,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피부가 진짜 족발 같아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 윤기가 흐른다. 이런 족발 같다고요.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입니다.
예, 아.
야, 겁나 웃겼다, 야, 겁나 웃겼다. 아유, 속이 막 시원하네, 시원해.
괜찮으세요?
아.
무조건 안 먹거나 인스턴트 음식 드시지 마시고요. 고기도 많이 드시고 영양도 챙기시고 콜라겐 덩어리 족발 드세요. 자, 우리 동생들. 아, 이 동생 잘생겼네. 어우, 잘생겼어.
어머.
아, 먹어봐, 먹어봐.
아, 저것도 병이야, 병.
먹어봐, 먹어봐.
남자한테 바로
<laughs>
병이야, 병.
갔어.
자,
병이야, 병.
자,
사심 듬뿍 담은 별책 프로.
언니네 핫초이 스페셜 에디션.
조이스.
안녕.
난 안녕 못하겠어.
여러분 안녕.
안녕 못하겠어, 나는.
다 먹고 가야지.
나도 오늘 힘이 하나도 없다.